온다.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우와.
Baby, you know I just like to talk with you. You don't have to tell me anything that's new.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음. 대박 맛있는데?
I just wanna see your shadow next to mine, sailing over pavement.
그쵸? 안녕. 오늘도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은 그 기찻길 카페랑 호치민 문묘? 묘소? 그런데 사원 같은데, 그리고 제가 어제는 비비를 바르고 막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해요. 근데 어제 진짜 너무 찝찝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평소에 이런 가벼운 선쿠션 바르고 다니거든요. 근데 광고 아니고 <laughs> 제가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식물나라 톤업 선쿠션 진짜 완전 오늘 이거 챙겨가려고 이거 발랐는데 그래도 비비 바른 것보다 훨씬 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비건 선스크린인데 이게 톤업 돼가지고 이거는 허브룸 선쿠션이에요. 근데 이것도 되게 가볍고 좋아요. 비 와요. 오늘도 북적북적거리고 빵빵거리는 하노이. 기찻길 카페가 더 가까워가지고 기찻길 카페부터 가볼게요. 여기서 팔 분 걸리고 저는 걸어서 가려고요. 여긴 뭐 하는 데지? 여길로 길을 건너서 쭉 가면은 기찻길 카페가 있어요. 와, 샌드위치 집이다. 여기 좀 이따 오면서 가봐야겠다.
응?
<laughs> 근데 확실히 베트남은 여기 하노이는 길만 걸어도 여행 느낌이어서 너무 좋다. 길거리가 너무 이색적이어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지나다닌다 사람들. 아줌마들이 말 건다. 고양이 있는데 들어가고 싶은데? 귀여워. 오, 엄청 길어요. 어, 가까운 데 들어왔고요. 커피 하나 시켰어요. 저쪽에서 기차 온다고 여기 앉으라고 해서 여기 앉아있어요. 나도 사진 찍고 싶은데 부끄러워서 못 찍겠다. 삼각대 놓고, 삼각대 놓고 온 사진 찍어줘. 아, 시원해.
기차 올 때까지 탔다가 기차 보고 문묘? 묘소? 거기 가봅시다. 나 뭔가 유튜버 된 느낌이야. 점점 익숙해지고 있어. 어, 기차 올 건가 보다. 온다. 우와. Oh my god. 내 것도 지켜. 아, 먼지. 이제 문묘로 갑니다. 길다 길어. 셀카 찍네. 나도 한껏. 안녕, 기찻길. 문묘까지도 걸어서 갈 거리가 됩니다. 날씨도 그렇게 안 더워. 와, 교통 진짜 난리 난다. 와, 이 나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도착. 여기서 티켓을 사야지 들어갈 수 있나 봐요. 티켓 구매 완료. 와,
Open air, side by side we sway there in all the colors.
진짜 고즈넉한 분위기. 완전 예뻐요. 고즈넉, 고즈넉. 예쁘다. 근데 하노이는 외국인들이 진짜 많네요. 쉬니까 조금 더위가 날라갔어. 어, 뭐 하는 거지? 아래 만지면 좋은 건가? 소심하게 만지기.
이제 나가야겠다. 밥 먹으러, 분짜 먹으러. 저는 맛집 같은 거는 하나도 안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길 가면은 먹는데 아까 오면서 분짜집을 봤던 것 같은데 좀 더 걸어볼게요. 아, 지금 너무 충격이야. 길 가다가 토 밟았어요. 진짜 엄청 푸짐하게 아, 쌓여있는 토. 그래서 물로 다 닦았어요, 신발. 길 가다 보이길래 여기 왔어요. 어, 이게 분짜인가 봐. 저 처음 먹어봐요. 우와, 신기하다. 이거를 여기다가 넣는 건가? 넣어서 먹어봐. 이것도 시켰어. 면이랑 고기랑 같이 먹는 건가 봐요. <laughs> 아니, 앞에 사람 앉았었어. 음, 뭐 불편해서 내가 자리 옮긴다니까 앞에 사람이 갔어요. 음, 대박 맛있는데? 미쳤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 세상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진짜라는 거군. 음, 너무 맛있다. 대박이다.
Bún chả của em. Bún chả bảo là lấy là tổng.
아이스티까지 최고의 식사였다.
Cảm ơn.
까만, 까만.
Cảm ơn.
사탕 주셨어요. 껌이다. 오토바이를 이거다.
Where you from? Korea. 아, 예. 마사지 삼십이만 동. 와, 진짜 엄청 시원했어요. 그냥 뭐 평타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나 이만 동 덜 받은 것 같은데. 아, 어쩜 하늘이 동화 같다. 그쵸?
귀요미 친구들 또 만났어. <laughs> 귀여워.
뭐 목줄도 안 하고 다니네. 신기하다.